말을 선택하기 전에 마음을 먼저 밝히라. 선한 길의 첫걸음은 진실한 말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라. 어둠을 걷는 이에게 등불이 필요하듯 너의 입술에 진실의 불을 켜라. 거짓으로 순간을 모면하지 말고 진실로 상처를 치유하라. 자신을 지키려는 핑계로 사실을 왜곡하지 말라. 타인을 배려한다는 이름으로 거짓을 포장하지 말라. 말하기 전에 네 가지 문을 통과하라. 이것은 사실인가? 필요한가? 친절한가? 지금인가? 사실이 아니면 말하지 말고 필요 없으면 줄이며 친절이 없다면 다듬고 때가 아니면 기다려라. 진실은 칼이 아니라 약이 되게 하라. 벼랑 끝에 솔직함이 아니라 손을 내미는 진솔함을 택하라. 진실이 불편할 때는 침묵으로 기다리고 준비되면 부드럽게 말하라. 약속을 가볍게 하지 말고 한 말은 끝까지 책임지라. 칭찬은 사실 위에 세우고 충고는 사실로 시작하라. 소문에 기댄 확신을 버리고 확인되지 않은 말은 멈추어라. 너 자신에게도 진실하고 타인에게도 진실하라. 진실한 말은 신뢰를 낳고 신뢰는 평화를 낳는다. 입술로 세운 진실의 등불이 너의 길과 이웃의 길을 함께 비추게 하라. 거짓을 내려놓고 진실을 들라. 그 길이 곧 높고 맑은 곳으로 나아가는 길임을 마음에 새겨라.